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. 이번 시간에는 복지의 덫이라는 내용으로 얘기할 텐데요. 나라나 어디서 도움을 좀 받으려면은 없는 것을 증명해야 됩니다. 가족 간에 부양을 받지 않고 있다라고 노인 수당을 받으려면 증명을 해야 되고요. 또 뭘 또 급식이나 뭐 하려면은 뭐 부모님의 소득 증명 그런 거 받아와야 됩니다. 옛날에 배급이란 걸 있는데요. 그 이제 사회적 약자들한테 이렇게 쌀을 주는 건데 그것도 집이 없고 뭐가 없고 소득이 없는 걸 증명해야 되죠. 병이 있다라는 그 병명도 주치의 병명도 증명을 해줘야 되고, 그래서 그거를 그 작은 돈, 그렇다고 뭐 복지를 이렇게 해서 뭐 수천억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. 그 몇 푼 안 되는 돈을 받으려고 그 없는 것을 증명하는 것, 그래서 더 없어지는 것, 그게 바로 복지의 덫인데요. 지금 복지 시스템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면은 구걸하기 위해서 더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으로 한마디로 하향 평준화되는 그런 웃지 못할, 예, 사회 현상이 일어납니다. 예. 근데 이거 누가 바라는 것 같아요, 꼭. 이 상황을. 예. 똑바로 들어야 돼요, 위에 사람들. 예. 이거에 관련된 사람들 똑바로 들어야 돼요. 예. 복지의 덫을 놓아가지고 그 사람들을 잡으면 좋습니까? 더 이상 끝내야 됩니다. 복지는 니들이 주는 그런 따뜻한 꿀차가 아닙니다. 니들 돈으로 주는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그죠? 니들 돈 단돈 1원이라도 들어간 거 있습니까? 나라 돈입니다. 나라 돈. 명심하시고요. 예. 이 복지의 덫, 그 위에 사람들도 잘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 분명 있습니다. 예, 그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정책을 하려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시스템상 그 정책이 유지가 안 되고 정책이 또 서지도 못하는, 발휘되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맞이하는데요. 이를 바로 그러기 위해서 이 복지의 덫을 없애기 위해서 덫 퇴출 집단이 바로 형성이 됩니다. 010-4591-7222. 예. 구걸하는 자를 없애버린다는 거죠. 아예 스스로 자립을 하고 독립을 해서 그 사람들한테 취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옆에서 으쌰으쌰 죽을 때까지 도와준다면 그 사람들은 국가의 복지 지원 없이도 자립적으로 자발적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보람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그것을 이 바보도사가 많은 연구를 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놨는데요. 여러분들의 관심, 복지의 덫에 걸려 있거나 또 여러 가지 앞으로 이렇게 희망이 없는 분들, 그리고 여러 이렇게 힘든 분들한테 그 빛을 보내주고 싶으신 분들은, 빛을 이렇게 밝게 비춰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바보도사한테 전화 주세요.
우리가 힘을 합칠 때 여러분과 우리는 둘이 아니고 하나입니다. 한 가족입니다. 대한민국 사람은 친척 아닌 사람이 없어요. 5,000년 동안 이 한반도에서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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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사돈관계를 맺고 또 자식관계를 맺고 해가지고 진짜 알고 보면은 다 육촌, 칠촌, 팔촌, 형제, 사촌입니다. 예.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한 푼이라도 더 있고 힘이, 에너지가 조금이라도 있을 때 그 사람들을 위해서 시스템을 만들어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우리 집도 언젠가는 또 망가질 수 있고 망할 수도 있어서 그 복지의 혜택을 받는 그런 날이 올 수가 있기 때문이죠. 예. 선줄 아는 자 넘어질까를 두려워하라. 길 앞을 조심하라는 말이 있습니다. 예. 자신이 잘 나간다고 해서 평생 잘 나가는 거 아니고요. 예. 홍화, 11홍, 그런 거 없다. 예. 10일 동안 그 꽃이 빨간 붉은기가 있는 그런 그 꽃은 없다라는 내용도 있듯이 항상 이렇게 세상은 올라가고 내려갑니다. 롤러코스터 같죠? 예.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미리 힘 있을 때, 그리고 힘없는 자도 이렇게 노력하라는 이 바보도사 같은 사람들과 같이 손을 잡고 앞으로를 향해 나아가야 됩니다. 밝은 미래를 향해. 안 그렇습니까? 자, 이번 시간엔 복지의 덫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. 이 복지의 덫을 해체해서 없애기 위해서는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이 바보도사와 같이 전화를 소통을 해야 된다. 010-4591-7222 이렇게 얘기를 해봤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. 제발!